예, 안녕하세요. 한국사 지도사 자격과정 제1회 제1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1강의 제목은 선사시대인데요. 선사시대 중에서도 구석기 시대를 진행하고요. 모두 PPT로 진행을 하는데 48개의 PPT가 표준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강의, 교안을 짜지 않고요. 책에 있는 것을 그대로 해서 거기에 다 쪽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거기 위에 몇 쪽 몇 쪽 하면 그 책에 쪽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역사란 무엇인가에서 역사. 물론 역사는 이제 에드워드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도 있죠. What is History? 거기에서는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대화이다라고 이렇게 했듯이 아무래도 제가 이 책에서 제 역사적 계통, 사승관계를 정확하게 저의 스승님의 스승님의 스승님들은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역사관을 계승했다. 그래서 저는 역사의 개념을 단재 선생님의 개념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님은 조선 상고사 총론에서 아와 비아의 투쟁이라고 했습니다. 아는 우리고 주체적이고 자주적인 나를 말하고, 비아는 주체적이지 않고 사대적이고 굴종적이고 비하적인 것을 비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아라는 것은 우리 내부 바깥에 있는 뭐 주변 국가를 꼭 말하는 건 아니고요. 안에서도 자아를 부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사대적인, 굴종적, 비하적인 것도 다 비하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패배적인 것도 있고 아픈 역사도 있지만 그 아프거나 이런 것들을 긍정적으로 승화시키는 힘이 없다면 역사는 굴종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와 비아의 투쟁이 시간으로부터 발전하고, 그러니까 역사는 시간으로부터 쭉 오는 거죠. 그 다음에 공간으로부터 확대되는 우리 민족이 어디 공간 속에 활동했는지, 그리고 시간과 공간이 공통분모가 되는 곳에 사는 우리 인간의 활동 상태의 기록이다. 무지 유명한 말이죠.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천지인이라고 합니다. 하늘, 땅, 인간. 그래서 사람. 그래서 이것을 시간, 공간, 인간을 역사의 세 요소라고 봤던 거죠. 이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양에서 말하는 히스토리는 나중에 이제 따로 설명을 드리고요. 동아시아에서의 역사는 아시겠지만 한자가 되게 오래됐습니다. 갑골문부터 시작됐으니까요. 약 4,000년 정도의 역사를 갖고 있죠. 이 글자 자체가. 그런데 여기 보면 삼지창을 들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혹시 역사를 붓으로 알고 있지만 이때는 붓이 없었거든요. 예, 종이가 있을 때 주로 쓰고요. 이때는 각이죠. 각필. 그러니까 각필이니까 자, 도가 되겠죠. 삼지창처럼. 그래서 이렇게 나무 같은 데다 꼭 눌러서 쓰고 나중에 그걸 말린 후에 상대방한테 가서 물에다가 놓으면 불면서 그 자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최초의 기록입니다. 그래서 삼지창처럼 해서 기록하다. 근데 이제 이런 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혈연적 계승관계를 만들죠. 직업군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기록자가 되죠. 나중에 이 기록한 조각들을 모으는 사람들이 있어요. 국가가 생기고 권력이 생기면서 전문적으로 이것, 공자님도 이것 출신이고 사마천도 여기 출신이거든요. 도서관이 주로 이런 걸 모아놨죠. 거기서 내가 필요한 것들만 모아놔서 공자님은 예에 관계된 기록만 모아요. 그래서 예라는 것은 봄과 가을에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둘 때 자기가 모시는 주군한테 가서 조공 책봉하는 거예요. 그게 예죠. 그래서 그걸 모아서 춘추라고 지었죠. 그래서 이걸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역사서가 되겠죠. 그러니까 역사라는 건 뭐냐? 처음에는 기록하다라는 동사에서 시작해서 기록자라는 명사가 된 후에 그다음에 기록이라는 역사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록하다, 기록자, 기록. 그리고 그 역자에서는 사이클이라는 걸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록한다는 것은 1년 단위로 기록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추운 지방과 더운 지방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계절이 있는 곳, 어디냐? 북위 37도, 38도 선. 그러니까 황하라든지 우리 한강 이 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국내성 41도거든요. 이 사이에는 삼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대마, 삼이 1년에 한 번 농사를 짓거든요. 요게 바로 대마입니다. 요 대마에서 이렇게 발을 둬서 농사를 짓는 것이 시작된 거예요. 왜냐하면 최초의 그 기록이, 최초의 그 곡식이 삼이었거든요. 삼이라든지 그다음에 기장, 수수, 조 이런 식으로. 오늘은 역사에서 그 부분까지 하지는 않을 거고요. 그래서 이 삼이란 뜻에서 1년이라 사이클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년 할 때 연자가 지금 벼로 돼 있지만 예전에는 아마 삼이나 기장과 수수 같은 거였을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에 이제 발지자라 날일자를 하면 우리가 역할 때 여기 보이죠? 밑에 요거. 예, 그래서 여기다가 기록을 1년 단위로 한다. 그래서 그게 역사입니다. 역사. 역사는 무지 쉬운 거죠. 1년 단위로 인간들의 삶을 기록한 것. 그리고 기록한 사람. 그리고 그것이 기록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한국사의 시간과 한국사의 공간과 한국사의 인간이 만들어지고 한국 통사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선사시대부터 지금 당대까지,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참여정부까지가 기록된 시간과 공간과 한국인이라고 하는 세 개의 요소가 만들어진 종합 기록이다. 그리고 그것을 제 시각으로 쓴 것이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